정말 멋있는 steelers.
온 김에 니 멤버십 가입해라.
네?
멤버십 가입해라.
미친 거 아니야?
난 안 할 거니까. 깃발 다 나갔는갑네. 아, 깃발, 야, 저 깃발 저 받으러 가자, 저기. 야, 니 챙겨라, 이거. 어?
아, 왜 그래요, 진짜로.
응? 니 우리 구단의 장사는 뭐 하는 거지? 아, 사인해. 아, 그래, 그래서 아까 그 붙어 있었구나. 음. 아, 지금 하고 있네, 사인을.
많은 얼굴들이
어?
네, 울산클렉입니다. 저희와 함께 오늘 빗방어 배워보실 텐데요.
어우, 햇빛 아직도.
첫 번째 동작은 위로 들고 동글동글 돌려주세요.
쿠니모토.
못 찍었다. 못 찍었다. 못 찍었다.
A few moments later.
그 고프로로 라이브 한번 해봤는데 한 개가 있어요.
쭉 나오는 거 봐라. 와. 슬 일났다.
우리 귀여운 미타 한 사진 찍어줘. 영상 한번 찍어줘야지. 아이고, 진짜 인터넷 와이파이를 따로 사든지 해야지. 진짜 이거 고프로로 방송하기 쉽지 않네 이거.